선수 리뷰 구십육 편 레알 미페 중 가장 싼 벨링엄 FCA 벨링엄입니다. 댓글 신청을 받아 삼월 이십이일 오천육백십억에 구매하였고 유월 이십일일 기준 오카는 약 오천백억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스피드는 장점입니다. 순간 치고 나가는 플레이가 강점이었는데요. 지푼 찍으면 빨간맛 가속이 나오는데 전 지푼 없이도 충분히 빠르다고 느꼈습니다. 스태미너도 빵빵해서 계속 빠르게 뛰어다닐 수 있기 때문에 경기 막판 상대의 방심을 노려보는 것도 괜찮은 전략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몸싸움입니다. 체형이 마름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몸싸움 좋은 센터백 상대로는 약간 아쉬운 모습이었습니다. 스피드가 붙지 않은 상태에서의 몸싸움은 곧잘 뺏기더라고요. 하지만 높은 밸런스를 바탕으로 한 등딱은 장점이었습니다. 스피드가 붙으면 더 잘 비비는 모습이었고 그래서 빠른 역습 플레이 시 앞으로만 먼저 가준다면 몸 약한 티는 잘 안 났던 것 같습니다. 다음은 수비력입니다. 길쭉한 다리를 통한 스탠딩 태클, 깔끔한 가로채기가 강점이었는데요. 개인 수비가 높다 보니 높은 자리에서도 볼을 탈취해내는 상황이 자주 나왔고 강점인 스태미너와 스피드를 활용하여 서서 수비하기에도 좋은 카드였습니다. 깔끔한 가로채기를 하고 나면 곧바로 득점 상황으로 연결하기도 좋을 겁니다. 다음은 침투입니다. 지푼 찍으면 백삼십이 가능한 위치 선정 스탯인데요. 후기 중에 침투가 은근히 별로라는 말이 있던데 글쎄요, 저는 여느 벨링엄처럼 똑똑한 침투 에이아이가 느껴졌습니다. 또한 스피드가 좋기 때문에 빠른 역습 플레이하기도 좋았고요. 왼발 득점력도 준수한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잉글랜드의 이천이십이 케미까지 받으면 골결이 백이십칠까지 나오기 때문에 공격적인 롤을 맡기기에도 충분했습니다.
다음은 중거리입니다. 스탯은 딱 무난무난한 모습인데요. 자주 들리는 혹평치고는 전 잘 들어가더라고요. 물론 금액대를 생각하면 더 잘 차야 하는 건 맞지만 하위 시즌 벨링엄은 중거리가 별로였기에 이 정도면 많이 상향됐다 싶었습니다. 근데 그건 있더라고요. 가끔 뭐야 왜 이래 싶은 중거리? 그런 기복만 제외한다면 중거리 많이 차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제트디입니다. 제트디는 솔직히 중거리보다는 좀 별로였던 것 같은데요. 근데 이상한 데서 잘 넣어줬습니다. 뭔가 아크 니어 쪽은 잘 안되고 좀 멀리서 세게 차는 볼은 잘 들어가는 느낌이었네요. 다음은 드리블 체감입니다. 후기 찾아보니까 혹평이 은근 있던데 전 지금까지 써본 벨링엄이 그랬듯 이번에도 좋게 썼던 것 같습니다. 뭐 막 엄청 빠른 건 아니지만 이 키에 이 정도 체감이면 괜찮지 않나요? 가끔 인게임 체감 구린판이면 방향전환 감속이 좀 느껴지긴 했는데 그래도 평소에는 뭐랄까 부드러운 체감은 아닌데 신기하게 둔탁하면서 빠릿한 체감, 특유의 독특한 체감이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발베르데보다 체감 괜찮다고 느껴서 드리블 유저도 준수하게 쓰겠다 싶었습니다. 다음은 연계입니다. 스탯이 다 뛰어난데요. 햇빙난 기억은 거의 없는 것 같고 연계 스탯이 좋다 보니 중원 어느 자리에다도 좋은 패스를 뿌려주기 좋았습니다. 특히 스루 패스가 좋았네요. 다음은 크로스입니다. 스탯은 좀 애매하지만 시야와 커브 덕분인지 궤적이 괜찮았는데요. 중앙에서 주로 쓰다 보니 올릴 상황이 그리 많진 않았지만 궤적이 이상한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니 이걸 왜 발로. 만약 사이드 돌파할 일이 생긴다면 망설이지 말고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헤더입니다. 키도 꽤 크고 점프도 준수해서 제공권은 좋더라고요. 근데 준수한 제공권에 비해 헤더 스탯이 좀 아쉬워서 그런지 헤더 득점력은 좀 떨어졌습니다. 위치 선정은 좋은데 헤딩이 메가리가 없다 보니 크로스 플레이를 주로 하는 톱으로 쓸 때는 좀 아쉬웠습니다. 헤더는 주 득점 루트로 삼기보다는 기도 메타가 좀 필요해 보이고 제공권 따주는 걸로 일단 만족을 해야 할 것 같네요. 이십삼 토츠, 이십이 챔 클래스에 이어 오랜만에 FCA 클래스를 통해 벨링엄을 써보게 됐는데요. 후기 중에 혹평이 은근히 있어서 걱정이 좀 되는 카드였는데 그래도 공수 밸런스가 적절하게 잡힌 육각형 카드라서 그런지 저는 꽤 좋게 썼던 것 같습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헤더 득점력 정도가 있는데 그래서 원톱으로 쓰기에는 살짝 무리가 있어 보였습니다. 대신 아주 크게 빠지는 부분은 없어서 샘포 아래로 쓰기에는 좋았는데요. 특히 빠른 스피드와 왕성한 활동량 덕분에 후반 막판에도 중원을 휘젓고 다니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었네요. 하지만 그럼에도 가격 거품이 아직 있기 때문에 돈값 한다고 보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저는 솔직히 급여 차이 감안해도 이십사 토티 발베르드 삼 카가 더 좋은 것 같네요. 물론 레알 현역 감성 벨링엄으로는 이 카드만한 싼 벨링엄이 없죠. 가격이 좀만 더 내려오면 그야말로 서민 벨링엄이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아무튼 포지션은 투톱 스트라이커, 샘포, 그리고 육각형이라 공미, 중미, 수미 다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럼 플레이 하이라이트를 마지막으로 이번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